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버드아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근래 며칠 전 영상에서부터 계속 저는 레모네이드라는 기업의 주식을 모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레모네이드 주식이 굉장히 하락 추세를 가고 있어서 그동안 열심히 줍줍줍 했는데요. 나눠가지고 이제는 벌써 평가액이 600만 원을 넘어갈 만큼 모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왜 제가 이 레모네이드라는 회사가 앞으로 잘 될 거고 그리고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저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영상 시청하기 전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되니까요. 잠깐 시간 내셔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욱더 영상 제작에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건데요. 일단 레모네이드 이야기하기 전에 앞서서 요즘에 많이 오른 주식들 특징을 한번 볼게요. 일단 테슬라가 있겠고요. 전기차 매력을 빼고도 테슬라가 지금 valuation이 이제 굉장히 높게 평가되는 이유는 자율주행이에요. 그렇죠? 이 자율주행은 AI 기술이죠. 인공지능이 이제 운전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많이들 사고 싶어 하는 거, 주가가 떨어지면 무조건 죽고 싶은 주식, 스퀘어가 있어요. 핀테크 기업이죠. 스퀘어 말고 비슷한 것도 이제 굉장히 많은데, 일단 테슬라 이야기는 제가 앞으로도 쭉 해갈 거니까 오늘은 좀 제외를 하고요. 이 스퀘어가 있고 또 소파이가 있고 비슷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페이팔도 있고. 근데 이제 이 세 가지 하는 사업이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간편하게 예전에 이제 은행을 대면 업무를 봐서 은행에 가서 업무를 봤는데, 그러다가 이제 인터넷 뱅킹으로 넘어갔잖아요. 인터넷으로 은행 업무를 보다가 이제 스마트폰에서 이제 은행 업무도 보고 결제도 하고 간편 결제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합쳐진 걸 이제 핀테크 기업이라고 하는데, 사실 누가 1등 할 줄 맞추는 거는 이제 쉽지가 않아요. 다 비슷한 아이템인데, 전기차 자율주행 섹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테슬라가 1위지만 경쟁자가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 레모네이드는요, 지금 가진 기술을 보면 보험업계를 독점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레모네이드라는 기업은 AI가 보험을 판매하고 AI가 보험금 청구 접수를 받고 심사를 하고 보험금 지불까지 합니다. 일단 보험을 판매하는 거, 저희가 이제 예전에 보험 설계사, 만나서 이제 대면을 통해서 상담을 하고 가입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일어나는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은 사실 보험 설계사는 보험 상품을 판매하면은 그에 따른 인센티브를 챙겨가는 구조예요. 근데 그럼 고객한테 적합한 보험을 판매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떤 상품은 인센티브가 많이 남고 어떤 상품은 인센티브가 적게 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객한테 적합한 상품이라기보다는 자기한테 좀 돈이 많이 떨어지는 상품을 팔게 돼요. 네. 근데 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보험 설계사가 사람이라서 그래요. 보험 설계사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보험 설계사여도 아, 나라도 그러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도 예전에 대면 보험 가입해가지고 좀 호구 많이 잡혔어요. 저도 되게 많이 잡혔었고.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인터넷으로 다이렉트 보험이 인기를 끌죠. 똑같은 상품을 가입을 해도 다이렉트로 이제 가입을 하면은 떼이는 게 없으니까 보험료가 이제 적게 나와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호구 잡혔던 보험들을 정리를 하고 다이렉트로 이렇게 보험을 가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험금을 우리가 청구를 하면은 일단 전화 받아서 이제 접수를 받는 직원이 있고요. 접수받는 직원, 그리고 서류를 심사하는 직원, 그리고 입금을 해주는 직원, 이렇게 세 가지 부서가 있는데 이게 다 인건비고 비용이에요. 근데 AI가 이 세 가지를 하면은 엄청난 비용 절감을 가져와요. 일단은 너무 매력이 있죠. 근데 이제 이 AI라는 거에 대해서 감이 안 올 수가 있는데 이 회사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이분이 CEO인데 회사 홍보 영상이거든요. 풀 버전인데 이제 30분이에요. 30분이 이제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좀 핵심 내용만 잘라서 편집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I think when you play the word association game with the word insurance, you get some pretty shocking answers.
Rip off.
A scam, a scam, a scam.
저는 이 보험 설계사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한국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글로벌적으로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어디서나 보험을 판매하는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You buy insurance from Lemonade by chatting with our bot, Maya.
I signed up like in 30 seconds. It was done. Easy.
More often than not, when I'm dealing with other insurance companies, I've got lots of paperwork, lots of phone calls, lots of waiting times, but that wasn't my experience when I was using Lemonade.
이걸 봄으로써 이제 보험 가입이 저희가 그래요. 지금 뭐 한국에 있는 보험사들도 이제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가입을 할 수는 있지만 사실 너무 전문 용어도 많고 물어보는 것도 많은데 이 영상을 보니까 되게 간단한 질문에 대한 응답을 하는 것만으로 보험 가입이 아주 손쉽게 끝나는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Decreasing dependency on agents helps us lower costs and pass on savings to customers.
네, 당연한 이야기죠.
This can be dramatic, with minimum premium costs often
자, 이게 중요해요. 지금 이 레모네이드는 이제 이 영상이 올라올 당시 기준으로 이제 세입자 보험밖에 없었어요. 근데 아무리 그 AI가 가입을 한다고 해도 경쟁사 대비 절반 가격은 좀 불가능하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접수받는 직원이 있어야 되고 심사하는 직원이 있어야 되고 지불하는 직원이 있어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을 AI가 처리하게 됩니다.
50% less than our competitors for first-time buyers of our renter's insurance. 96% of the cases, Jim will take first notice of loss. In fact, Jim handles, settles, and pays about a third of our claims instantly. This is all done with absolutely no human intervention.
I had found
이 보니까 이제 AI가 이제 대부분을 하는데 그런 애매한 상황도 있잖아요. 애매한 상황이나 좀 AI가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그때 돼서 레모네이드 직원이 사람이 개입해서 그 건을 해결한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청구되는 과정인데요. 이거는 좀 굉장히 놀랐어요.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저렇게 텍스트를 치면은 AI가 답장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서명을 합니다. 사실 서약을 하고 이제 영상으로 있었던 일을 촬영하는 거예요.
When I entered my apartment, I found that several items were missing.
My bike was parked on the side of the street.
My purse was stolen, which had my wallet, cards, iPhone.
So as soon as I got home, I just made sure to file a police report and like make sure the police knew everything.
Keep a
자, 이렇게만 하면 보험금 청구가 끝난대요. 그리고 15분 내에 보험금이 이제 지불이 되고요. 저는 이걸 보면서 신세계고요. 보험업계의 game changer다. 이런 느낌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다음 영상은 제가 정말 이 회사를 좋아하게 되고 매력 있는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보시죠. 되면 보험료의 절감이 되겠죠.
And reinsurance.
And if there's money left over,
그래도 남는 돈을 고객이 선택한 비영리 기관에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뭐 유기견 봉사하는 단체에 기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그 기관을 선택해서 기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대박인 거냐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예를 들게요. 내가 월 5,000원짜리 보험을 가입하면 내가 골절을 당했을 때 10만원의 보상이 나에게 보험금으로 지급돼요. 근데 월 1만원짜리를 가입하면 내가 골절을 당했을 때 30만원의 보상이 나에게 지급돼요. 자, 그럼 우리가 흔히 보장이 큰 보험이 비싼 건 당연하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들어놓고 내가 10년 동안, 20년 동안 안 다치면 아깝다는 생각을 해요. 그죠? 아깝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보장을 줄이거나 다른 저렴한 보험사로 이탈을 하게 돼요. 네. 근데 이 기부 시스템이 있음으로써 그 돈이 내가 기부하고 싶은 기관에 기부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깝다는 생각을 안 하고 고객 이탈이 줄어든다. 지금 이걸 주장하는 내용의 영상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AI다 보니까 보험 사기에 좀 취약할 수 있는데 데이터가 아직 쌓이지 않았으니까. 근데 계속 쌓이고 있겠죠. 근데 이렇게 기부를 하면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보험 사기를 칠까요? 저는 절대 안 칠 거라고 보거든요. 이런 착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보험 사기를 저는 안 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year's end, we give it back to non-profits of your choosing. The first one was just how vast the insurance sector is. In America, you're talking about something like 11% of GDP.
미국이라는 큰 나라의 총생산의 11%가 보험업이래요. 국내 총생산의. 정말 이거 되게 이 시장이 market cap이 엄청난 거죠. 전 세계적으로 보면
And it's about $5 trillion
네, 5,500조래요. 이 보험 산업의 크기가.
worldwide. Some of the largest insurance companies in the world do over $100 billion a year, but none of them has
근데 점유율 4% 이상의 보험 기업이 없대요. 즉 독점 기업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잘 보세요. 5,500조 시장에서 점유율이 10%만 돼도 550조의 매출이에요. 애플이 실적이 이번에 잘 나왔다고 한 게 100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4% 이상의 보험기업이 없대요. 근데 이게 없는 이유는 이 영상에 나오는데 이 보험업 비즈니스가 굉장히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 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음. 그죠? 그리고 120년 전에 하던 그 보험회사 그 운영 방식이랑 지금 운영 방식이랑 전혀 바뀐 게 없다고 해요. 근데 이 AI를 통해서 보험료를 싸게 하고 간편하게 하고 또 이런 밀레니얼 세대에 잘 맞는 이 아기자기한 UI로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다른 보험 회사가 돈이 있다고 해서 AI 기술을 빠르게 발전시키지 못해요. 지금 왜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테슬라를 따라잡지 못하는데요? AI 기술 기반이고 그 AI 기술을 먼저 선점해가지고 데이터를 많이 쌓았잖아요. 구글 웨이모나 이렇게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 AI가 학습해온 그 주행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테슬라가 독보적인 1위에 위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레모네이드는 사실 first mover죠. 이 세상에 이제 없는 비즈니스 모델을 들고 와서 이 시장을 이제 독점하겠다 그런 거예요. 독점을 안 하더라도 이게 10%만 돼도 말해요. 550조의 매출이에요. 그리고 보험업은 남을 수밖에 없는 장사잖아요. 왜냐면 550조의 매출이 생긴다는 거는 수많은 사람들이 보험을 가입했다는 건데 안 다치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영업이익이 이게 나중에 얼마가 되겠어요. 일하는 직원이 없는데. 그리고 이렇게 먼저 선점을 해서 시장 파이를 늘려가게 되면은 데이터가 많이 쌓여요. 데이터가 많이 쌓일수록 보험사가 손해를 적게 보면서 보험료는 저렴하고 보장은 큰 이런 상품을 AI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게 포인트죠. 그래가지고 저는 이 레모네이드라는 기업이 어쩌면 지금 빅테크 있죠. 아마존, 애플, 뭐 구글, 테슬라 뭐 이런 애들처럼 갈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인공지능만 가지고 <clears throat> 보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기술만 있다면 나중에라도 다른 사업 부문을 이렇게 치고 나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희소식인데 일단 영상 끝까지 볼게요.
4% market share. They're becoming faster and less costly to the delight of our customers. That is the Lemonade way.
자, 이 보험 가입하신 분들 이 표정 보세요. 되게 만족스러운 표정이죠. 행복해 보이고. 자, 이런 기업이고요. 한번 이거 full 버전을 한번 보세요. 이게 또 영어라서 또 국내 유명한 유튜버 분께서 또 full 버전 자막 작업 해놓으신 게 있어요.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이 올라올 때만 해도 이제 레모네이드는 이제 세입자 보험이 이제 주 상품이었고, 그 뒤에 여러 가지 보험 상품을 확장해 나갈 계획만 있던 회사였는데, 제가 주주가 된 뒤로 얼마 안 돼서 이제, 주주가 되고 나니까 이제 펫보험, 네, 반려동물을 위한 이제 보험 상품도 출시를 했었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이 회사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더니 new가 생긴 거예요. 와, 생명보험을 시작했어요. 생명보험 시장은 진짜 크거든요. 사실 보험의 처음이자 끝이잖아요. 자동차 보험하고 생명보험은. 이걸 보면서 신사업을 해서 오늘 주가가 되게 많이 오르겠구나. 원래 어떤 기업이든 신사업을 하면은 주가가 많이 오르잖아요. 근데 지금 이 3.2% 오른 거는 지금 이제 지수가 반등을 해서 오른 걸로 보이고요. 이 뉴스에 레모네이드가 이제 생명보험을 한다는 그런 뉴스가 지금 안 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반영이 안 돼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뉴스가 뜨면은 주가가 좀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원래는 이게 없었는데 오늘 이제 영상 찍으려고 들어갔다가 이게 있어서 조만간 이게 이슈가 되면서 큰 주가 상승 흐름을 가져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다음 편에서 이제 레모네이드를 이제 차트적인 분석을 해보고 주가에 따른 이제 사건 사고 이런 분석을 해보는 편을 올릴 거예요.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 정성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버드아이였습니다.